님들 그 벽 부수는 거 있잖아. 오늘 IRL 때 알려준 그 이제 살인마가 벽을 부수고 거기를 통로를 만들어서 다닐 수 있잖아요. 인성존 같은데 그런 변경사항이 있어요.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오늘 새벽 테섭에 나온다고 하거든요. 신규 살인마 다음 신규 살인마랑 같이 나오는데 일단 그 벽 뚫는 것만 새로 그 PTB를 해본대. 테섭에 나온대. 근데 오늘 말고 내일 보여줄게요. 오늘 맵 너무 좋다. 자, 노펑들도 시작해볼게요. 내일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닌가? 1시에 정확히 나온다면은 오늘 보여주는 것도 좋은데. 일단 맵은 되게 좋습니다. 해그 덫을 상대하기가 힘든 맵이라서. 신살인마 떡밥 떴고요. 근데 밟아라. 2층 한 명 더. 2층 없나? 어디다 이 자식들아 임마. 아직 덫이 부족해. 그리고 지금 발전기 하나 두 개 돌아가고 있어. 내리고 넘고 맞고. 이픽 치료 완료? 이득은 아니야. 이 친구 막으면은 이득일지도. 그렇지! 이거 개이득. 사람 한 명 잡은 거 개이득. 잡았다 이것도. 오케이. 나 근데 1픽 어디서 잡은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. 아, 저쪽 끝인가 본데. 뛰어내렸어. 살렸고요. 내리고. 근데 때리기는 많이 때렸어. 한장까지 부숴놓고. 덫이 다 날라가가지고.
덫을 그리는 게 우선. 근처인가 보다. 여기 방금 보였어. 근데 덫이 우선이야. 동료를 밀어내? 감히? 꽃 부숴. 오케이, 잡았고. 빨리 걸자. 그리기까지. 야야야, 게임해, 게임해. 야야야, 명예로운 올킬 당하지 마라. 니들 지금 개빡 게임해도 지금 올킬 각이야?
벽그버그 아직 있나요?
명예로운 올킬 당하면 안 된다. 바꿔먹어요? 몰라요. 잠시만요. 야, 이거 지금 손 놨어. 명예로운 올킬 당하려고. 그럴 수 없다. 흥민 열쇠였어? 할때 아닌 것 같은데. 또 움직이긴 하네. 하얏! 여기 하나 떨어지는 곳. 살렸구나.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 사방. 다시 여기 하나 없고, 칼찌! 없다, 없다, 없다. <laughs> 덫이 마를 날이 없구만. 마르고 닳도록. 여기 하나. 사발전기. 너무 유리하죠? 이게 돌아갔구나. 이게 결국 돌아갔었구나.
다인큐니까 안 구하러 올 리는 없어. 뭐하니 여기서? 하야! 빠세! 밟고 죽고. <laughs> 이것이 바로 호킨스 같은 좁은 맵에서의 강함이다. 해그의 강함이다. 또 걸고 색깔 내고 여기 하나. 여기 지금 소리 들리는데 이미?
내면의 악 게이지가 흡수되지 않는 현상은 버그가 아니라 의도된 사항입니다.
가게 두어라.
이제 숙도를 쓰려면 이제 좀 더 까다로운 선택이 필요하게 될 겁니다.
살구하니 굶주렸다.
불만 있어요 Korean and I also 시공 좋아.
<laughs> 이렇게 해서 산발 노퍽 노애드온 해그 산발적 이렇게. 아, 맵이 너무 잘 나왔어.
100 드리겠습니다.
아, 감각님 3번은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애들이 다인큐인데 못하기도 했고 이렇게 움직이도 않는 놈들도 있고. 봇이야 봇. 그냥 이놈들 이놈 새끼들. 명예로운 올킬이라니까. 좀 더 아둥바둥 발버둥 쳤어도 일발전기에서 올킬 나는 각이었는데, 아, 사실 약간 명예로운 올킬이야 이거. 이른바 명예로운 죽음을 당한 것이지. 핫 버티네 저거. 오케이, 깔끔. 이런 맵은 되게 힘든 게 뭐냐면은 막 이런 데가 지금 삼거리야. 다 삼거리. 진짜 교통의 요지란 말이야. 어디든지 막 다 간단 말이야. 이런 데도 마찬가지야. 이런 곳에 하나 깔아놓잖아? 그러면 안 다닐 수가 없어요. 가다가 한 대 밟으면은 이런 게 봐봐. 여기 지금 내가 어디다 깔아놨어요. 1, 2, 3, 4. 4거리에 하나. 여기도 한 3거리 정도? 여기 3거리. 막 이런 데다 깔아놓으면은 상대 입장에서 갈 곳이 없어. 좀만 어디 가잖아? 옆구리 이런 데는 안 하고 되게 많이 지나다니는 통로에만 이렇게 깔아놔도 상대 입장에서 진짜 제한이 된다고. 지나가다 한 대 맞으면은 또 치료해야 되고 또 어디서 밟을지 모르잖아. 그러니까 치료를 꼭 해야 된단 말이야. 해그 상대로 치료 안 하는 거는 거의 있을 수 없어. 힘들어 되게. 갑자기 이제 더 밟으면 갑자기 즉사하니까.
역시 전문가, 많이 죽여보신 분은 다르네요.
그래서 이 맵이 굉장히 해그한테 유리합니다. GG.
111은 저거 유튜브 각이라는 신호예요, 신호. 저거 하면은 이제 편집자가 1번 된 것 중에서 유튜브 각을 하나를 뽑아요. 그래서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. 짜잔! 얘네들 빨랭이었네요. 노퍽, 노애드온. 와우. GG.